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흰 장갑의 마술사 필박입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 복 2차식에 대한 해법 풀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4차 방정식 요놈의 내근을 알파, 베타, 감마, 델타라고 했었을 때 요놈을 구해달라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먼저 복 2차식은 뭐냐면요, x제곱을 치환을 해요. 예. 그럼 치환하면 지금 x제곱 2차를 치환했죠? 치환했을 때 그 모양도 2차가 되는 이런 모양을 복 2차식이다. 예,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 너가 있는 거죠. 2차 안에 또 2차가 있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 뭐 그냥 바로 해봐도 되는데 제가 뱉은 말이 있기 때문에 x제곱을 t다라고 치환 한번 해보죠. 예, 됐습니까? x제곱을 t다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가보죠. 이런 뭐라고 쓸 수 있냐면 x제곱의 제곱 5x의 제곱, 이렇게 한번 써볼 수가 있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2차를 치환을 해서 써봤더니 t제곱 마이너스 5t 플러스 4는 빵 돼서 또 2차가 됐습니다. 이런 게 복 2차식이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뭐 깔끔하게 이 정도는 뭐 우리가 인수분해하는 거 너무 쉽죠. t 빼기 1, t 빼기 4는 0. 이렇게 되겠습니다. 집어넣어 볼까요? x제곱 빼기 1, x제곱 빼기 4는 빵 이렇게 돼서 결과적으로 요 놈이 0이니까 x제곱이 1이거나 아니면 x제곱이 4다. 이렇게 나오겠네요. 따라서 x는 1이거나 마이너스 1이거나 아니면 이번에 이 경우 x가 2거나 마이너스 2거나 이런 얘기가 되겠네요. 어떤 게 알파, 베타, 감마, 델타인지 모르겠지만 다 절대값이었습니다. 그래서 절대값이면 1, 얘도 1, 얘는 2, 얘도 2. 그래서 얼마다? 6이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또 복 2차식이네요. 4차 방정식 이놈의 두 실근의 곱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아, 그래요. 두 실근의 곱을 물어봤네요. 그러니까 허근도 두 개 나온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놈을 또 x제곱을 t다라고 한번 치환해 본다면 한 번 더 써드릴게요. x제곱의 제곱, 이놈은 플러스 2x제곱 빼기 15는 0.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괜찮죠? 예. 자, 이놈을 t로 치환했으니까 t제곱 플러스 2t 마이너스 15는 0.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이런 인수분해 해보시면 자, t 플러스 5, t 빼기 3. 이렇게 되겠고요. 집어넣어 볼까요? x제곱 플러스 5, x제곱 빼기 3은 0. 예, 이렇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는빵 는빵 하게 되면 x제곱은 얼마? 예, 마이너스 5거나 x제곱은 얼마? 아, 3이 돼서 얘는 실근이네요. 따라서 두 실근의 곱이니까 얘는 뭐 그냥 풀어도 되겠네요. 예, 풀마 루트 3이죠. 예, 뭐 물론 뭐 여기서 이제 우리가 근과 계수 관계를 써주셔도 되겠습니다. 관계는 없어요. 근데 알기 쉽게 그냥 푸는 겁니다. 따라서 두 실근의 곱 루트 3과 마이너스 루트 3을 곱해주시면 답은 얼마다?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아주 가볍게 예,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아, 또 복 2차식 눈에 보이죠? 예, 한번 가보겠습니다. 마찬가지 x제곱을 내가 잠깐 또 t다라고 한번 치환 한번 해볼게요. 또 알기 쉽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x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12x제곱 플러스 16. 이거 괄호입니다, 여러분들. 예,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이놈은 t제곱 마이너스 12t 플러스 16은 0인데, 아, 지금 이게 바로 인수분해가 안 되네요. 아, 좀 아쉽네. 그래서 무슨 짓을 한번 해볼 거냐면 이런 짓을 한번 해보죠. 얘는 그대로 두시고요. 요거를 한번 조금 우리가 바꿔보죠. 완전 제곱식으로. 얘를 봤더니 완전 제곱이 되려면 여기 8t나 마이너스 8t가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예를 들어서 8t다라고 써버리게 되면 요거는 얘가 되려면 마이너스 20t가 돼서 조금 하기가 좀 불편합니다. 못하는 건 아니에요. 예. 왜냐하면 이제 22 제곱수는 아니니까 조금 하기가 좀 그래요. 20x 제곱인 거죠. 그러니까 루트 20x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면 하기가 좀 불편해서 이렇게 하지 말고 빼기도 한번 가보죠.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4t가 되면 이왕이면 합차꼴이 좋아서 그래요. 합차꼴이. 예, 이왕이면 루트가 있는 놈보다 없는 놈이 낫겠죠. 그래서 이렇게 세 개 한 개를 묶어주면 된다라는 거 정도는 여러분들 배웠을 겁니다. 시험에 잘 나오니까. 그럼 다시 한번 쓰면 t 빼기 4의 제곱 빼기 4t 이렇게 되겠습니다. 한번 더 써볼까요? 자, 그럼 t라는 놈은 결국에는 x제곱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겠고요. 이러면 4x의 제곱인데 이 4x의 제곱을 제가 조금 2x의 제곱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됐습니까? 이왕이면 이게 좀 좋겠죠? 합차니까 두 놈을 더해 주시고요. 웬만하면 내림차순으로 쓰겠습니다. 자, 빼는 겁니다. 여기에서 여기를 빼면 마이너스 2x가 되겠죠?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럼 각각 우리가 풀어본다면 x제곱 플러스 2x 빼기 4는 0이거나 또는 x제곱 마이너스 2x 빼기 4가 0 이렇게 두 놈으로 나오겠네요. 각각 풀어볼까요?
자, 짝수니까 자, a분의 1분의 자, 2로 나누면 1이니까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마사가 돼서 이제 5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됐죠? 자, 이런 한번 가볼까요? 아, 이놈은 마이너스 b prime 하고요. 더 이상 해볼 필요가 없어요. 구조가 똑같기 때문에 루트 하나는 같이 나올 겁니다. 됐나요? 예, 똑같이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두 음의 음이라고 했으니까 편의상 여기 있는 거는 알파라고 한번 해보죠. 플러스는 양이니까 안 되죠. 네. 요 근을 베타라고 한번 해보죠. 이렇게 되겠죠? 예. 플러스는 안 되죠. 알파, 베타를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냥 매너상 한번 써본 거예요. 이렇게. 두 놈을 더해보니까 얼마가 되겠습니까? 마이너스 2루트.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예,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이번에 이 방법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안 해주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혼란스러울 수도 좀 있는데, 자, 아까 저는 이렇게 했죠? 그럼, 아니, 선생님, 그럼 플러스로 하면 안 됩니까? 된다고요. 예, 그걸 보여드릴게요, 제가. 예, 그래서 왜 아까처럼 가급적이면 제곱을 하는 게 왜 좋은지를 좀 비교 한번 해드릴게요. 예, 아마 되게 궁금한 사람들도 되게 많을 것 같아요. 배우면서 저기 혼돈되지 않았나요? 된다니까. 자, 보겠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그럼 요놈은 t 플러스 4의 제곱이고 요놈은 얼마? 20 x 제곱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예, 한번 써봤어요. 예. 그렇다면 요놈은 이제 뭐가 되냐면 요놈 원래대로 이제 x 제곱 플러스 4의 제곱이고요. 자, 요놈은 이제 그럼 얼마죠? 그럼 루트 20x의 제곱이죠. 그러니까 매너상 자, 2루트 이렇게 밖으로 빼주시면 좋겠네요. 그죠? 예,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됐습니까? 예. 그렇다면 합차니까 뭐 당연히 뭐 더해주고 빼주는 건데, 더해보면 두 개 괄호 안에 있는 놈을 더하는 겁니다. 예, 더해주시고요. 자, 뺍니다. 뒤에 있는 거를 먼저 쓸게요. 내림차순. 예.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이러면 x제곱 플러스 2루트 x 플러스 4는 0이거나 또는 이놈이죠? x제곱 마이너스 2루트 x 플러스 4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림 공식 한번 써봐야 되겠네요. 그죠? 예, x는 짝수니까 1분의 자, 2로 나누면 루트 5죠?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 제곱 5죠? 마이너스 ac 하면 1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같은 경우는 x는 자, 마이너스 루트 5 마이너스 1이거나 아니면 더했을 때는 1 되겠죠. 아, 더한 걸 먼저 쓸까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되죠. 둘 다 음수죠. 이건 되는 거예요. 자, 요놈도 한번 가볼까요, 그러면? 예, 요놈은 뭐 힘들게 하지 말라고 그랬죠? 예, 2로 나누면 마이너스 루트 5니까 마이너스 b prime 플마 1. 구조가 똑같기 때문에 뒤에 있는 걸 해볼 필요가 없어요. 요 부분만 지금 부호가 다르잖아. 그죠? 예. 그래서 이때 x는 뭐가 되냐? 그냥 흰색으로 할까요? 루트 5 플러스 1이거나 x란 놈은 루트 5 빼기 1 돼서 요 놈은 지금 양수네요. 양수. 그러니까 요 놈만 되는 거예요. 요 놈만.
그래서 이놈을 이제 더하면 되니까 더하면 이거 없어지죠? 그래서 마이너스 2루트 5가 돼서 답은 동일합니다. 답은 동일한데 뭐 좀 불편하죠? 아까 게 훨씬 더 쉽죠. 그래서 가급적이면 우리가 제곱 형태를 만들 수 있으면 제곱을 하고 안 되면 그냥 하시면 돼요. 그건 어쩔 수가 없으니까. 됐습니까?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4차 방정식 요놈의 내근은 이거다라고 했을 때 역수들의 합을 좀 물어봤네요. 자, 요놈은 제가 이렇게 한번 좀 풀어드릴까 합니다. 자, 먼저 연습을 조금만 좀 해주시면 이 문제는 금방 풉니다. 뭐냐면 지금부터 역수근에 대한 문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수근. 이 역수근. 아, 좋습니다. 예. 자, 2차 먼저 설명을 해드리는 게 참 좋겠죠. 그래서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 자, 이러면 우리가 두 근을 알파, 베타. 그러니까 2차만 설명해드리면 4차도 동일합니다. 3차도 물론 동일하고요. 자, 이렇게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때 지금부터 이제 무슨 짓을 해볼 거냐면 이런 짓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근이니까 여기다가 이런 짓을 한번 해볼까? 여기다가 뭘 집어넣을 거냐면 우리가 알파 대신에 역수인 알파분의 1을 한번 대입을 해볼 거고요. 베타 대신에 베타분의 2를 이렇게 두 번을 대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귀찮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x 자리에 알파, 베타가 들어갔으니까 결국 그놈은 x분의 1 자리에 알파분의 1, 베타분의 1, 즉 이 자리에 알파, 베타를 둔 거랑 똑같죠. 구조가. 각각 우리가 두 번 해봐야 되지만 그렇게 할 이유가 없으니까 결론적으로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되겠네요. 그죠? 이해되시죠? x 자리에 알파 또는 베타를 집어넣으면 당연히 여기다가도 알파, 베타 이렇게 집어넣게 되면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짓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렇다면 이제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A에 저 자리에 이제 x분의 1을 이렇게 대입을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아유, 색깔을 좀 바꿔 쓰니까 힘드네. 요 자리에 아이고 파란색인가? 이렇게 한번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아, 물론 이때 전제 조건은요. A와 C는 현재 0이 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예. 그 이유는 조금만 설명 이따 해드리겠습니다. 이 놈은 x제곱분의 a가 되고요. x분의 b가 되고 플러스 c는 0 돼서 자, 우리가 양변에 무엇을 곱할 거냐면 x제곱을 곱할게요. 그럼 x제곱을 곱하면 cx제곱, 여기다 x제곱을 곱하면 bx. x제곱 곱하면 이렇게 되죠? 결국 요놈의 두 근은 뭐가 되겠습니까? 그죠? 아까 요 자리에 제가 알파 베타 집어넣은 거니까 두 근은 알파분의 1, 베타분의 1이 된 겁니다. 그래서 두 근이 지금 현재 나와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2차니까 a는 0 되면 안 되는 거고요. 얘도 지금 해봤더니 지금 2차잖아요. 그죠? 그래서 c가 0 되면 안 되니까 0이 되면 안 된다는 저런 조건을 붙여준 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역수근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3차도 동일하고 4차도 동일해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요 놈들을 가지고 한번 해본다면 이렇게 바로 한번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즉 진짜 간단하죠. 형태 보세요. 계수만 거꾸로 쓰면 되는 거잖아요. 그게 역수근이라는 얘기입니다. 됐습니까? 되게 간단하죠? 예. 그렇다면 우리가 한번 써볼게요. ax 4제곱, bx 세제곱 플러스 cx 제곱 dx 플러스 2는 0. 자, 우리가 요놈의 내근을 알파, 베타, 감마, 델타다라고 해본다면 거꾸로 쓰시면 돼요. 계수부터. 자, 2, x 4제곱 거꾸로 d, x 세제곱 거꾸로 cx 제곱 그 다음에 bx 그 다음에 a가 되겠습니다. 즉 계수만 거꾸로 쓰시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요놈의 우리가 이제 내근은 뭐가 되는 거냐면 결국에는 알파분의 1, 베타분의 1, 감마분의 1, 델타분의 1 이렇게 한번 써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여기 있는 요놈은 요거 잠깐 지워도 되죠, 여러분들. 요거 잠깐만 지울게요. 따라서 여기 있는 요놈을 다시 한번 써본다면요, 이렇게 써볼 수 있겠네요. 이거 파란색 쓸까요? x 4제곱 플러스 0 곱하기 x 세제곱, 0이 없으니까 지금, 아, 저 x 세제곱의 계수가 없으니까 0 이렇게. 없는 게 아니지, 정확하게 0이죠. 말도 잘해야 돼. 그 다음에 0x 플러스 36이죠. 요놈의 지금 현재 내근이, 그죠? 예. 좀 삐뚤가? 알파, 베타, 감마, 델타 이렇게 된 겁니다. 그 다음에 거꾸로 써주게 되면 거꾸로 갑니다. 36보다 36x의 4제곱, 그 다음에 0인가요? 0x 세제곱, 그 다음 3x제곱, 그 다음 또 계수가 0이네요. 0x, 마지막 1은 빵 이렇게 된 겁니다. 그 다음에 요놈의 우리가 내근이 뭐라고요? 내근이 바로 알파분의 1, 베타분의 1, 감마분의 1, 델타분의 1 이렇게 됐다라는 걸 기본적으로 하나를 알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됐죠? 자, 두 번째는 이런 내용도 좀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아주 이제 유용한 어떤 꿀팁이 되겠거든요. 자, 2차가 있습니다. 요놈의 두 근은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우리가 두 근의 합하고 모르는 사람 없어요. 근데 한번 써볼게요. 자, 우리가 최고차 계수가 A다라고 했기 때문에 두 근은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러면 우리가 전개를 해본다면 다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x 플러스 알파 베타 이렇게 돼서 ax제곱 마이너스 a의 알파 플러스 베타 x 플러스 a 알파 베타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기 있는 요 놈이 우리가 현재 1차 계수인 b가 되겠고 요 놈이 c가 되죠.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를 내가 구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로 나눠주면 이렇게, 자, 요 놈이 이거니까 a로 나눠주면 a분의 c가 돼서 여러분들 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요 있는 3차도 한번 가보자고요. 3차. 자, 3차도 동일합니다. 예, 일부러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이번에 요 놈의 우리가 세근을 우리가 알파, 베타, 감마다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 있는 걸 또 보게 되면 ax 세제곱 플러스 bx 제곱 cx 플러스 d인데 근이 이거니까 이렇게 되겠죠. 다 전개하지 말고요. 합과 곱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합과 곱. 그러면 이놈을 다시 한번 써버리게 되면 일단 a는 그대로 붙어 있겠고, 그죠? ax 세제곱이겠죠, 물론. 그 다음 보시면 x제곱이 나오려면요, 여기에서 x가 두 개면 여기서 상수항 하나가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두 개를 하면 여기에 상수항이 하나 있어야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두 개를 x제곱을 만들면 여기에 상수항이 있어야 됩니다. x 두 개짜리가 편해요? 상수항 하나짜리가 편해요? 네, 상수항 하나짜리가 편하겠죠? 맞아요. 그래서 전개할 땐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상수항 하나면 여기 x가 두 개니까 마이너스 알파. 이번에 이렇게 어디 갔어? 이렇게 두 개를 하게 되면 x를 두 개를 하게 되면 상수항 하나가 있어야 되겠죠? 마이너스 베타. 그래서 마이너스 묶었고요. X가 여기 두 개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감마 x제곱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마이너스 묶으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겠죠. 마지막 뭐 이렇게 해서 뭐 x는 뭐 해도 되는데 별 필요가 없어서 지금은. 자, 상수항은요, 여기 있는 상수항만 보면 돼요. 그럼 보시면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감마가 돼서 마이너스 a, 알파, 베타, 감마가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어디 갔니? 이렇게. 그럼 비교를 해보시면 요 놈이 지금 뭐가 됩니까? 요 놈이 지금 현재, 아, 죄송합니다. 지금 A가 제가 빠졌네. A 분배 안 했네요. 죄송합니다. 요 놈이 지금 현재 B가 되겠고요. 요 놈이 현재 상수항인 D가 되겠습니다. 네, 됐습니까? 네, 저는 합과 곱만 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즉 마이너스 A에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가 B이기 때문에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가 되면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겠고, 요 놈은 마이너스 A 알파 베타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A로 나누게 되면 마이너스 A분의 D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되게 간단합니다. 합일 때는 여기서부터 가는 거예요. 이렇게. 합일 땐 마이너스가 되죠. 예. 그 다음 곱일 때는요, 예, 플러스가 됩니다. 순서대로. 여길 때 뭐가 되죠? 마이너스. 예, 그럼 여길 때는 예, 플러스가 되겠죠. 이렇게 플러스. 됐습니까? 다시 또 여기까지 가면 또 마이너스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최고차항 계수분의 그 다음 하나씩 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4차도 마찬가지거든요, 여러분들. 자, 설명이 좀 긴데 이거 좀 알아두라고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린 겁니다. 예, 뭐 중간에 아이 뭐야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알면 되게 편해서 그래요. 이번엔 4차니까 ax 대제곱 bx 세제곱 플러스 cx제곱 dx 플러스 e는 0. 우리가 요놈의 내근을 알파, 베타, 감마, 델타라고 해본다면 마찬가지 한번 해볼게요. 자, 좀 너무 길긴 한데 그냥 는하고 그냥 바로 쓸까요, 여러분들? 는하고 내근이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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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죠. 다 전개하지 맙시다. 먼저 뭐 최고차항 계수는 뭐 xxxx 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우리가 3차가 나오려면 상수항이 하나 있고 x가 3개가 있으면 돼요. 그러니까 x 3개를 따질래, 상수항 하나를 따질래? 하나가 편하죠. 그러니까 상수항이 여기 하나 있습니다. 마이너스 알파. 상수항 여기 있어요. 마이너스 베타. 그 다음에 여기 x, x, x 곱하면 마이너스 베타 x 세제곱이겠죠. 아, 자꾸 a를 자꾸 제가 빼뜨리는구나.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이너스 감마에다가 x, x, x 하면 마이너스 감마 x 세제곱. 마이너스 좀 묶은 거예요. 그래서 델타도 똑같겠죠. 상수항 마이너스 델타에다가 x, x, x 이렇게 곱하는 겁니다. 그 세제곱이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난 뭐 뒤에는 뭐 별로 관심이 없고요. 상수항만 보자고. 상수항만. 상수항만. 그럼 A에다가 상수항, 여기 상수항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감마, 마이너스 델타. 마이너스가 4개니까 플러스가 돼서 알파, 베타, 감마, 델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는 요 부분이 뭐가 되는 거냐면 B가 되는 거고요. 요 놈이 지금 현재 2가 되는 겁니다. 다음에 힘드니까 다 쓰지 말고 요것만 쓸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는 거죠. 다음 네 근의 곱입니다. 네 근의 곱은요, A분의 2가 되는 거죠. 됐습니까? 제가 하고 싶은 얘기 이제 뭔지 아시겠죠? 예, 여기서부터 순서대로 항상 네 근의 합과 곱만 하시면 돼요. 합과 곱만. 곱은 항상 일정하니까. 마이너스고요. 다시 여기는 플러스, 마이너스, 다시 여기는 뭐가 됩니까? 플러스. 이렇게 부호. 그래서 최고차항 계수에서 그 다음 계수 마이너스 a분의 b 나왔죠? 그 다음에 a분의 c, 마이너스 a분의 d, 플러스 a분의 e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항상 합과 곱은 항상 일정하다는 걸 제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해드린 겁니다. 그러면 이제 문제 푸는 거예요. 이제. <laughs> 예, 이제 문제 푸는 겁니다. 좀 길었죠? 근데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이거는 따로 제가 아마 좀 영상을 좀 찍어드려도 될 것 같아. 다시 한번 써드리면 x 4제곱, 자, 그 다음에 x 세제곱의 계수가 없으니까 0, 그 다음에 x제곱, 그 다음에 x의 계수가 0이죠. 자, 요놈의 네 근을 이제 문제 푸는 겁니다. 진짜예요. 예. 알파, 베타, 감마, 델타다라고 한다면 거꾸로 쓰는 거라고. 계수를. 4차항 계수 요거, 3차항 계수는 0, 2차항 계수는 그대로 3, 그죠? 1차항 계수는 0, 마지막 여기 1이 생략돼 있죠? 상수항은 요겁니다. 그 다음에 요거의 네 근이 뭐가 된다? 알파분의 1, 베타분의 1, 감마분의 1, 델타분의 1 돼서 다 됐습니다. 이제. 그래서 네 근의 합은 요거 알면은 편해가지고 제가 설명을 좀 많이 한 거예요. 이렇게 들어간다고. 어디 갔니? 이렇게. 그죠? 마이너스, 그죠? 합이니까 마이너스 a분의 b. 그래서 얼마다? 0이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풀면 훨씬 더 쉽고 깔끔합니다. 지금 보시면 전 지금 몇 줄 안 쓴 거예요. 나머지 건 다 설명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한 거지, 갑자기 제가 설명 안 드리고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조금 길게 해드렸는데 굉장한 꿀팁이 될 거니까 꼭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됐죠?